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 9장 16절에서 24절, 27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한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곧 내가 기도할 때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 즈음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일흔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2023년 새해 들어서 매주일 다니엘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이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인데요. 대개는 제가 사순절은 다른 시리즈 말씀을 진행하고 그 다음 이제 다니엘 말씀을 이어서 할 예정이었는데 주중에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다니엘서 말씀을 계속 나누도록 마음을 주셨습니다. 3주간 더 다니엘 말씀을 보게 될 터인데 마지막 다니엘 12장의 부활 사상이 등장하기 때문에 사순절과도 잘 부합될 것 같습니다. 다니엘서 주제가 뭐라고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다니엘서의 주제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다니엘과 세 친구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한 낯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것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고 버티며 믿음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주 다니엘 말씀을 통해서 도전을 받고 다시 버티고 인내할 힘을 공급받았죠. 그러면 여러분, 현재 우리가 처한 상황은 어떠합니까? 약 3년간의 코로나 기간이 지나가는가 싶었더니 어느덧 여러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요, 1년이 다 됐습니다. 전쟁의 여파로 인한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로 우리 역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것과 같은 또 다른 낯선 상황을 계속 지내고 있지 않습니까? 동시에 개인적으로는 질병이나 건강의 약화나 혹은 가정 문제나 사업 문제 등으로 우리는 크고 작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서 말씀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걱정, 근심에 사로잡히기보다는 다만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종말에 정립될 현재를 충실히 살아내라고 다니엘은 계속 우리에게 도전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말씀은 세 가지 독특한 구조로 우리에게 끝까지 버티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구조는 우리가 처한 삶의 정황이 마치 다니엘 1장의 포로로 끌려온 상황 같고 다니엘 3장의 불속 같으며 다니엘 6장의 사자굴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같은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건져내실 것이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라고 말씀했고요. 두 번째 구조는 우리의 삶에 환난이 있는 원인에 관한 것인데요. 다니엘 4장의 느부갓네살 왕 같고 다니엘 5장의 벨사살 왕 같은 세상의 권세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교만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했기 때문에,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와 교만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온 것이라고 우리의 환난의 이유에 대해서 다니엘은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견뎌낼 수 있는 근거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니엘서는 그 세 번째 구조로 다니엘 2장과 7장 본문에서 꿈과 환상을 보여주시죠. 마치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고 요한에게 요한아 이리로 올라와 보렴, 눈앞의 현실이 전부가 아니란다. 이 천상 위에서 내가 이 땅을 통치하는 이것이 바로 진짜 현재란다. 이렇게 말씀하시듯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노라고 다니엘의 꿈과 환상은 우리가 버틸 힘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다니엘서 말씀을 통해서 얻은 영적인 안목이 있죠. 그게 뭡니까? 다니엘이 환상을 통해서 알게 된 바 이스라엘은 당장은 강대국의 희생양이 되어야 하지만 결국에 악의 세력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 평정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당장은 어렵고 힘든 현실에 직면하고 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우리는 신뢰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의 간극을 만나는데요. 저는 이번에 다니엘서 말씀을 강의하면서 이 부분에서 가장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조금 허심탄회하게 여러분은 다니엘서 말씀을 통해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듣고 싶기도 하고요. 저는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다니엘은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그림을 봤죠. 결국 강대국들이 하나님께 심판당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를 얻게 될 줄 미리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러기까지 이스라엘은 오랜 열강의 침탈을 겪어야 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 간극 사이에서 이 다니엘이 번민하죠. 번민했을 뿐만 아니라 지쳤고요. 여러 날 아픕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 때문에 놀랍니다. 그런 중에도 그는 다음날 아침 사무실로 출근하죠. 다니엘서 8장 27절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랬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당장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좀처럼 빨리 해결해 주시지 않는 현실입니다. 질병이 빨리 낫지도 않고요. 경제가 속히 회복됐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더 오래 걸리기도 하죠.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이 자라는 과정에서 번민하고 지치고 놀라며 여러 날 아프기도 합니다. 그 와중에 다음날 사무실로 출근해야 하기도 하죠.
제가 요즘 기침을 좀 해서 우리 성도님들께 걱정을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한데요. 크게 무리한 것도 없고요. 또 뭐 아플 때도 아닌데 왜 그런가 저도 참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한 가지 원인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하나님과 성도님들 사이에 중재자로 서는 일이 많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심방하면서 겪으시는 희노애락을 함께 하면서 저와 동일시하기도 하고요. 우리 성도님들께 기쁜 일이 있으면 저한테도 기쁜 일이고 힘든 일이 있으면 저도 같이 힘이 듭니다. 매일 새벽 하나님 앞에 중보를 할 때요, 하나님께서 우리 중보를 빨리 응답해 주시진 않습니다. 요즘에 암 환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해마다 늘어나고요. 성도님들이 아프시면요, 저 마음도 아프거든요. 근데 마음 아픈 시간이 계속되니까요, 조금씩 몸도 같이 아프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과정은 결코 낭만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어떨 때는요, 그야말로 기절할 노릇이에요. 다니엘이요, 실제로 기절했습니다. 다니엘이 어떻게 기절했는지 보실까요? 그 간극을 못 이겨 다니엘이 기절하는 장면입니다. 다니엘 8장 15절에서 17절인데요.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그랬어요. 다니엘이 환상을 봤어요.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아직 한참 더 가야 했고 그 간극을 철저히 견뎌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자꾸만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어요. 즉 기절해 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과정은요, 무덤덤하거나 혹은 재미있거나 가슴 설레이는 일이기보다는 어쩔 때는요, 죽었다 깨어나는 것 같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때는 내가 새롭게 태어나는 시간입니다. 세상을 이길 믿음을 얻는 때이고요, 구원을 얻고 천국까지 가게 하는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얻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귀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잉태되는 그 순간 그것을 중단시키고 손쉽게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하지 않는 이유가 있죠.
비록 기절할 지경이지만 조금만 더 인내하면 우리 안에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출산되는데 하나님도 그것을 안타깝지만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장장마다 매장 우리에게 조금만 인내하라고, 버티라고, 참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왜죠? 우리 안에 세상을 이길 믿음이 생겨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과 그와 상반되는 현실의 간극 앞에 우리는 번민하고 지치고 놀라고 여러 날 아프고 때론 기절할 지경이 되곤 하는 이 믿음의 여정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복된 여정인 것입니다. 이 과정은 절대 생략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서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이 과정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면 번민하고 지치고 놀라며 여러 날 아프고 때론 기절할 지경이 되곤 하는 것 외에 하나님의 약속과 그와 상반되는 현실의 간극을 채우는 방법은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오늘 본문에서 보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그저 하루 이틀이 그냥 가게 두지 마십시오. 기도하고 응답받으십시오. 우리의 삶이 끊임없이 기도하고 응답받고 기도하고 응답받고를 거듭할 때 하나님의 약속은 저 하늘 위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 우리의 삶으로 내려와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가 무엇을 구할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죠. 제가 잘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 대화를 잘 하려면 어떻게 되죠? 대화를 잘 하려면요, 상대방의 말에 잘 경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말에 경청한 것을 가지고 대화를 이어갈 때 아주 좋은 대화를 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기에 기도를 하는 좋은 방법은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경청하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세요. 여러분, 말씀을 이 시간도 듣고 있죠. 이 예배 설교 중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을 거신 게 하나 이상은 있을 겁니다. 성경을 펼쳐서 말씀을 읽다 보면 말씀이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기 시작해요. 그때까지 기다리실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먼저 말하면 그 대화는 길지 못합니다. 깊이 다다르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실 때는요, 내 본질을 건드시거든요. 아무 말만 아무 말이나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내 마음의 핵심, 딱 내 문제, 나도 모르는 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하나님은 말을 걸어오시거든요. 그 하나님의 말 걸어오심에 대답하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대단히 좋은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다니엘이 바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요. 어느 날 다니엘이 예레미야서를 읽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이 기도만 한 거 아니었어요. 그는 말씀을 읽는 사람이었습니다. 예레미야서를 읽는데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다니엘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아, 이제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한 지 70년이 다 되어 간단다. 내가 그들을 바벨론에 붙인 것은 그들의 죄 때문이었는데 이제 바벨론은 곧 멸망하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될 터인데 그러면 너희 백성들은 어떻게 준비해야겠느냐라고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다니엘이 어떤 기도로 답을 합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다니엘이요, 회개 기도와 중보 기도를 합니다. 오늘 본문 9장 10절부터 15절에 좀 긴 다니엘의 기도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불순종했을 뿐만 아니라 뻔뻔스럽게 돌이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죄를 고백하는데요. 다니엘이 예레미야서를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벨론의 포로로 붙인 것은 이스라엘의 죄 때문이었는데 이스라엘은 70년이 다 되도록 온전한 회개도 없고 죄에서 돌이키지도 않은 상태에서 지금 해방을 앞두고 있단 말입니다. 여기서 다니엘이 가슴이 덜컹해가지고 그렇다면 아직도 회개하지 않는 이 민족을 위해서 내가 대신 회개하며 중보해야겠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다니엘이야 처음부터 회개 기도 좀 해볼까? 오늘은 중보기도 어때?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먼저 건드려 주셨다고요. 너희 백성들 지금 회개할 때다. 지금 이들이 회개 못하는 거 네가 회개하며 중보하거라. 하나님이 먼저 건드려 주셨거든요. 그런데 다니엘의 회개 기도와 중보 기도는 다분히 신명기적 사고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적 사고가 뭐냐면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은 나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맞기도 하고 틀릴 때도 있어요. 우리도 그렇게 사고합니다. 내가 지금 조금 몸이 쇠약해진 거는 내가 건강관리를 잘못했기 때문이 아닐까. 뭔가 좀 원인과 결과로 사고하는 게 신명기적 사고방식이에요. 실제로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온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신명기적 사고로 정확히 다니엘이 회개 기도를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면 될 것 같잖아요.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하나님께 회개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는 인간의 회개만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온 건 정말 잘한 일이죠. 근데 돌아온 탕자를 받아준 아버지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아이고, 잘 왔다, 이렇게 그냥 웰컴 하기만 했을까요? 그 아들을 다시 받아주는 아버지의 마음도 힘이 들지 않았을까요?
아무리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왔다고 해도요, 아버지가 받아주지 않고 문을 걸어 잠그면 탕자가 돌아온 건 소용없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회개한다고 해도요, 하나님이 안 받아주시면 그건 소용없어요. 회개 기도는 자판기에 동전을 넣고 물건을 꺼내듯이 자동적으로 회개하면 용서받는다는 등식을 성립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회개는 뭐냐면요, 용서를 받아내는 필요 조건이 아니고요, 이미 용서하신 사랑을 받아 누리는 게 회개입니다. 따라서 탕자의 회개란 그저 아버지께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받아 누리는 것이 탕자의 돌아옴이요 회개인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은 다음과 같은 놀라운 기도를 드립니다. 18절 말씀인데요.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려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그랬어요. 즉 하나님, 우리가 잘못한 거 맞습니다. 그러니까 회개하면 될 거 아닙니까? 회개할 테니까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게 아니고요. 우리는 우리가 회개하는 의가 아니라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겠습니다. 아주 다니엘이 기도를 잘했어요. 이스라엘의 자격 없음과 하나님의 큰 긍휼을 대비시켜 놓고 하나님의 은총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기도의 핵심이에요. 기도할 때 내가 기도 많이 했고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내가 40일 기도하면 이것이 나의 공로가 되고 의가 돼서 내가 하나님을 통해 뭔가 이뤄보겠다. 이건 기도를 잘못 길을 든 겁니다. 기도는요, 오직 하나님의 너그러우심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우리가 의로워지는 행위예요. 평생을 하나님의 긍휼로 살아온 다니엘은 그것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비록 지금 참으로 부족하지만 이스라엘의 미래 역시 하나님의 긍휼에 달려 있음을 기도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다니엘의 회개 기도였고 중보 기도였으며 바로 그의 희망의 신학이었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 주일이죠. 여러분, 이 사순절을 그냥 지나지 마시고 해마다 오는 이 40일간의 기간을 특별한 기도의 시간으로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될 건데요. 이 다니엘처럼 기도하며 보내보시면 어떨까요? 이제 매주 일주일씩 묵상지를 나눠드릴 텐데, 묵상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을 걸어오시면 거기에 응답하면서 기도하되, 하나님이 회개시키면 회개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중보기도를 시키시면 중보기도를 하십시오. 다만 하나님의 기도를 주관하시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고 묵상했다는 공로의 희망을 거는 거 아니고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의 소망을 두고 기도하신다면 우리는 이 절망의 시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의 신학을 오히려 정립하는 은혜의 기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은 아주 구조가 단순합니다. 전반부 다니엘의 기도, 후반부 가브리엘을 통한 하나님의 응답, 기도와 응답으로 짜여져 있는데요. 9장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응답하시는데 이 다니엘은 신명기적 사고로 기도했잖아요. 우리가 잘못해서 끌려왔습니다. 근데 가브리엘은요, 묵시문학적 사고로 응답을 합니다. 이 묵시문학적 사고는 뭐냐면 고통의 시기를 과거에 잘못한 일에 대한 징벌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의 일부로 보는 것이 묵시문학적 사고예요. 그래서 신명기적 사고는요, 언제나 묵시문학적 사고로 완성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사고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뭘 잘못해서 결과가 나빠졌다고 신명기적으로 사고할 수 있죠. 그게 다는 아닙니다. 그 위에 묵시문학적 사고를 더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회개를 촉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고통의 시간은 장차 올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시간이니까 희망을 잃지 말고 현재 어려움을 극복하라고 격려하는데, 이것은 바로 다니엘서의 핵심 메시지하고도 일치하죠. 성도 여러분, 혹시 신명기적 사고를 하면서 현재 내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이 뭔가 내가 과거에 잘못한 것의 결과가 아닐까 죄책감이나 자괴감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실제로 잘못하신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도 해야겠지만 거기서 그치지 마시고 하나님의 긍휼을 최종적으로 붙잡는 묵시문학적 사고까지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 사순절이 그런 복된 절기가 되길 바라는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요, 우리의 잘못과 고난도 사용하셔서 더 큰 선을 이루시는 놀라운 하나님입니다. 그것을 묵시문학적 사고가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다니엘 9장의 다니엘의 기도에 대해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 주신 응답은 고통의 시기는 장차 올 하나님의 영광을 준비하는 시간이니까 이를 믿고 현재를 다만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굳건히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문을 봐도 뉴스를 봐도 우리를 절망시키는 일 너머에 하나님께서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준비하는 일로 이 모든 것을 사용하실 걸 믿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전쟁의 여파로 인한 경제적 침체와 자연재해 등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에 압도되어 있죠. 그러나 오늘 본문의 다니엘의 기도와 천사 가브리엘을 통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는 결국 지금의 고난을 통해서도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처럼 기도하고 응답받으며 하나님의 긍휼만을 희망으로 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결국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과 그와 상반되는 현실의 간극 앞에 우리는 번민하고 지치고 놀라며 여러 날 아프고 때론 기절할 지경이 되곤 하는 믿음의 여정이지만 다니엘처럼 기도하고 응답받으며 그 간극을 채워가는 사순절이 되기 원하오니 우리의 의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긍휼만이 우리의 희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